알겠어요. 사투리 쓰지 말라고요.
알았어요. 중딩 맞네, 중딩 맞네.
아, 이딩 맞습니다. 아, 아줌마.
에이, 설마. 오케이, 오케이. 너 어디 있어?
아줌마 확인. 아유, 아, 죄송, 죄송해요. 아, 진짜.
죽일래.
아, 죄송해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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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말, 말하시.
여자시네. 한 번님,
네?
몇 살이세요?
저요? 스물넷이요. 왜요?
아니, 아니, 궁금해서.
아니, 다들 내 나이 물어봐. 들어오면 게임.
아니, 아니, 요새, 초, 초, 초딩이 많으니까.
아, 안 보, <laughs> 아니, 아니, 저, 저 초딩 남자 같아요?
아니, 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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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요새 좀 초딩이 게임 많이 하잖아요, 배그. 그거 알죠?
제 목소리가 초딩 같아요?
아니, 초딩 같은 게 아니라 모든, 모든 초딩 그 애들이 약간 변성기 안 오니까는 구분이 좀 안 가거든요.
예, 잠깐, 저, 그래서 변성규 <laughs> 목소리 같다. 아, 짜증나!
보고,
<laughs> 아, 나 게임 못하겠어.
삼 번 누나,
네?
아줌마라 해야 되나?
아, 뭘 아줌마예요? 몇 살인데요?
<laughs> 장난, 장난.
아, 존나 빡치네. 나 탈주함.
아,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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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 이런.
아, 진짜 개빡친다, 오늘. 오늘 잠 다 잤네.
완전, 에어컨.
아니, 꽃다운 나이인데 왜 그렇게 말하세요?
아, 아니, 싸움이 아니라,
진짜 저 상처받아요. 저 아줌마 같아요?
아니, 아니, 아줌마?
뭐예요? 아줌마예요? 초등학생 변성규 목소리예요? 뭐예요? 확실하게 해주세요.
누나.
아, 개빡치네.
아, 빡세 예쁜 누나에도?
아, 별로 이, 이미 기분 안 좋아요. 아, <laughs> 짜 나 이제 아줌마 들을 나이인가 봐. 목소리 티가 나나 봐.
응. 우리 사람 내렸나?
내 나이가. 안 내렸어요.
알겠어요, 아줌마.
뭐라고요?
네? 뭐라 했어요, 제가?
후, 팀킬할 뻔했다.
<laughs> 아, 팀킬하면 안 돼요. 씨발, 나도 좀 총 좀 줘, 개새끼 다. 아, 에이.
에휴, 그러니까 총이 없지.
총 있는데.
인성.
총 있는데.
그래서 몇 살이신데요, 일번님?
저요?
네.
궁금해요.
중학생이세요? 중학생이라고요?
아니, 초등학생이요?
<laughs> 중학생.
와, 나를 초등학생으로 보는 사람 태어나서 처음 봤다.
아니, 초등학생 말고 중학생. 미들스쿨 몰라요?
애교 아니고. 아, 진짜 때려보고 싶네. 애교 경찰 오백 방 팍 때려가지고.
뭐라, <laughs> 뭐라는 거야, 도대체?
진짜 말이.
아, 진짜.
아, 때리 쓰지 마라.
사투리 쓰지 말라고요?
알겠어요. 때리 쓰지 말라고요.
알았어요.
중딩 맞네, 중딩 맞네.
아, 중딩 맞습니다. 아, 아줌마.
에이, 그런 거. 오케이, 오케이. 너 어디 있어?
아줌마 확인. 아, 형, 아, 죄송, 죄송해요. 아, 진짜.
죽일래.
아, 죄송해요. 아, 진짜. 제가 안 썼어요. 아, 내가 안 썼다고 왜 나 존중하는데. 에이. 어, 야, 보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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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급.
뭐야, 뭐야, 뭐야.
떨어뜨려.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떨어뜨려.
아, 가자!
어, 앞에. 앞에, 앞에, 앞에.
내 끼다, 내 끼다, 내 끼다! 먼저 본 사람 찌뽕!
개꿀, 보급, 보급, 보급.
간다, 간다, 간다!
<laughs> 누가 죽이고 내가 먹고, 누가 살리면 어떡할 거야.
<laughs> 아니.
아, 보급 지렸다, 인정, 내가.
야, 이거 솔직히, 페어플레이 하자.
누나 다음 판. 누나 다음 판 같이 하자.
페어플레이 하자, 페어플레이 하자.
누나 다음 판 같이 하자. 누나 다음 판 같이 할래?
다음번 같이 하자고?
원히리우
알았다. 그러니까 페어플레이 하자.
어.
칠공오공님
응, 안
예,
어서오세요.
해.
닥쳐서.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이거 이 번님이 더 빠를 것 같은데?
이거 죽일까?
오지마, 쏜다. 쏜다, 오지마.
아, 진짜.
아, <laughs> 아, 페어플레이 합시다.
쏘지마.
인정. 아, 씨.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쏘지 마. 어, 쐈어. 건드렸어.
안 돼, 안 돼.
아, 기가 막히네.
뭐야, 애답이야?
오케이, 오케이. 가방만 주세요. 가방만. 제발.
뚝배기만 주세요, 뚝배기. 아, 조끼만 줘, 조끼.
하나만, 하나만 주세요.
필요 없어, 조끼.
아, 진짜 다 먹었네. 가방 안 먹었다, 가방 안 먹었다.
조끼 쓰려고, 개새끼. 이번 형! 아, 내가 발견해. 총 뭐야, 총. 이번 형 총 뭐야? 말! 말해, 말.
그러자.
존나 이기적인 새끼야, 뒤질라고.
<laughs> 야, 너 상자 너 눈앞에 있어봐.
아, 거짓말.
누구 코에 붙여 저거? 맞아, 아니야?
당연히 다 먹지.
그래. 그런 거지.
아,
슬로풀님 어서오세요.
인생이야, 그게.
닥쳐.
닥쳐라고? 알았어.
아줌마, 아줌마가 뒤, 뒤로.
아줌마 같다고?
야, 아줌마 갔던 게 아니라 아줌마라고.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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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아, 아가씨, 아가씨. 아, 아가씨란다. 아줌마 맞네. 아, 미안. 아, 진짜 안 할게, 진짜 안 할게, 진짜 안 할게, 진짜. 아, 내 거 왜 먹어, 와서.
아무것도 없어.
아, 다 먹을라 하네. 돼지야?
어, 맞아.
아, 돼지야, 살 빼.
아, 쟤 쏘고 싶네.
오탄 먹을래?
아, 오타?
어.
어, 좋지, 좋지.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저기 있던 것 같다. 여기, 여기, 여기.
아, 마지막에 쟤 쏘고, 죽이고, 방종한다.
진짜 머리.
아.
내가, 아,
조용해봐, 보이스 소리 난다, 조용해봐.
<laughs>
아, 씨발, 쏜다. 아, 좆됐다, 좆됐다. <laughs> 응, 못 잡어. 아, 죽었어.
저 살리지 마. 저 어차피 저 파밍만 하고 저 별로 전력 손실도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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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진짜 비제이야?
그래. 시청자들 불편해해.
네.
너 말하는 거. 아줌마라 그래가지고.
아, 누나, 누나, <laughs> 진짜. 아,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laughs> 여러분,
이름, 이름 뭐야, 이름.
이름 비밀이야. <laughs>
아, 쳐! <laughs> 아, 개지랄한다.
구독.
싸운다. 지네끼리 싸운다. 한 명 기절. 바로 앞에, 바로 앞에. 가지마, 가지마. 누나 가지마. 자기장 아니야. 뒤에 가. 뒤에 있어, 그냥. 뒤에 있어, 뒤에. 나무 뒤에 있어. 뒤에 없잖아, 아무도.
알았다, 알았다.
쏘지마, 쏘지마. 이거 자기장 좋잖아. 쏘지마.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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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왜 위치를 까고 그래.
아, 진짜!
아, 뛴다.
아, 오른쪽 저기 바위까지 갔네. 바위가 나왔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자기장 앞이다. 누나 미치, 이거 좆됐다. 이거 졌다.
조졌다, 조졌다.
예. 확실해라, 이거. 앞에, 앞에.
하게, 하게.
자기장 아니거든. 아, 아깝다.
아, 아, 저걸 왜 줬지?
<laughs> 누나, 그냥.
둥거스트무님 어서오세요.
아,
둥거스트무님 어서오세요.
까비, 까비.